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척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코스펫이라는 브랜드의 M3 울트라, T3 울트라 스마트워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감사하게도 코스펫에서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품만 제공받았고요. 코스펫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2018년에 설립된 스마트워치 제조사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대충 보기만 해도 뭔가 인증마크가 되게 많아요. Military grade, 뭐 고릴라 글라스, IP69K, IP68을 많이 하는데 얘는 좀 뭔가 더 rugged한 디자인에 rugged한 성능일 것 같은데 제품이 크게 네 가지가 있더라고요. 일반 버전의 T3, M3가 있고 GPS 버전의 T3 울트라, M3 울트라가 있는데 저는 울트라 모델만 이렇게 제공을 받았고 언박싱 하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T3 동그란 놈 먼저 볼게요. Rugged 디자인, quality warranty, IP69K에 5ATM 방수가 되고 방수 좋은데? 그리고 military grade drop test 통과했고 고릴라 글래스를 채택을 했고 옆면 보면 rugged 디자인 130개가 넘는 스포츠 모드가 있고 smart recognition, 운동을 시작하면 뭐 자동으로 인식을 하나 봐요. 그리고 하이파이 블루투스 calling, 5ATM이랑 IP69K의 waterproof가 지원이 되고 Extreme temperature testing, harsh environment testing, tensile testing, waterproof, contamination by fluid testing, 뭐 온갖 테스트를 다 했나 봐요. 동그란 모델 같은 경우는 1.43 AMOLED 디스플레이에 466 by 466 픽셀이고 네모난 M3는 1.96 AMOLED 디스플레이에 410에 502 픽셀입니다. 배터리는 470mAh, 480mAh고 watch strap은 둘 다 22mm 사이즈고 dual band에 6개 위성 positioning 시스템, altimeter, 바로미터, 컴퍼스, 24시간 헬스 모니터, 130여 개의 운동 모드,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앱스토어랑 구글 다 지원합니다. 동그란 거 먼저 뜯어볼게요. 오케이, 뚜껑엔 아무것도 없고요. 네모난 친구도 한번 뜯어볼게요. 오케이, 패키징 깔끔한데요. 코스펫, What you want, 네가 원하는 시계고 <laughs> 그리고 military standard 820H certified, 이거 되게 강조하네요. 검증 많이 받았으면 좋죠. 한번 제품 꺼내보면 오케이. 오, 본체가 이렇게 따로 들어있고 뜯어보면 오, 살짝 묵직한데? 오, 여러분 디자인 나쁘지 않습니다. 오, 멋있다. 이 주황색 포인트도 멋있고 여러분. 오, 디자인 나쁘지 않아요. 오, 예쁘다. 잠시 본체 여기다 놓고 박스 구성품 한번 볼까요? 어? 이것은 강화유리가 들어있나 보다. 그렇지. 강화유리 들어있고요. 나중에 붙여주고. 자, 충전기입니다. 오, USB-A 타입이고 얘가 자석으로 들러붙나 보네요. 여기 단자 보이죠? 오, 자력이 요 정도 되고, 어댑터 아웃풋은 5V에 500mAh입니다. 워치 스트랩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워치 스트랩 보시면 실리콘 재질이고 땀났을 때 딱 들러붙지 않도록 이렇게 볼록볼록볼록하게 되고, 나머지 구성품은 간단 사용 설명서 정도 되겠네요. 오케이. 예쁜데? 한번 손목에 착용해 볼게요. 여러분 착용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절대 저렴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이게 20만원이 안 돼요, 여러분. 네모난 M3도 언박싱 해볼게요. 안에 구성품은 똑같겠죠? 강화일이 들어있고요. 얘는 충전기가 네모나게 생겼네요. 얘도 뜯어보면 이거 저기 애플워치 울트라랑 좀 느낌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 착하고 들러붙네요. 여기 M3 보시면 양옆에 버튼들이 다 주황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T3 같은 경우는 이 색깔에 맞춰서 실버긴 한데 조금 조그만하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디자인 차이가 있고, 스트랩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트랩은 둘이 똑같지 않을까? 어? 다르게 생겼네? 둘 다 탱크라고 써있긴 한데 느낌이 살짝 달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센서 부분 보시면 크게 둘이 달라 보이진 않고요. 스트랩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살짝 다르게 생겼습니다. 안쪽이고요, 바깥쪽이고요. M3도 착용을 해보면 이 친구가 M3 울트라 네모난 친구고요. 둘 다 한번 전원 넣어볼까요? 오케이, 진동 오고 켜졌어요. 켜지자마자 언어 고르라고 돼 있고, 얘도 켜보면 진동 세기 나쁘지 않고 언어가 무지막지하게 많이 지원이 되네요. 좋아. English 밑에 바로 한국어. 스캔하여 앱 다운로드. 앱 한번 받아볼게요. 잠깐만요. 코스펫 핏 앱을 키면 계정에 로그인하라고 뜨는데 구글 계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장치에 바인딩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인딩하기, 장치 추가. 지금 M3랑 T3 울트라 둘 다 나오죠. 제가 지금 손목에 차고 있는 게 M3네요. M3를 골라주고 연결할까요? 네. 어휴, 연결 되게 빨리 된다. 오케이. 96% 연결됨. 간단히 메뉴를 보면, 아, 나 지금 헷갈렸네. 아니, 이게 M3가 네모난 건데 여기는 동그란 게 뜨네. 스크린 타임아웃이 5초로 되어 있는데 60초까지 가능하네요. 5초는 너무 짧지 않나? 10초로 하고, 들어올려 깨우기 켜져 있고, 손목시계 찾기. 이거는 되게 유용한 기능이네. 오케이. 워치 페이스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얘 멋있다. 얘 한번 해보자. 멋있네. 시스템 업데이트. 지금 업데이트. 이렇게 M3와 T3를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거 실컷 써보고 다음 달 9월 중에 리뷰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 사이에 여러분 동그란 게 T3, 네모난 게 M3, 이 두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아직 제 채널 구독 전이시라면 지금 리뷰해야 될 제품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갤럭시 워치 울트라도 리뷰해야 되고 갤럭시 버즈 3 프로도 지금 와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메인 기기인 Z 폴드 6도 리뷰를 해야 돼요. 이 제품들 리뷰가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빠르게 리뷰 영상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